이때 엉덩이가 여기 있잖아요. 어깨를 오른 손목 위에. 이때 팔 찌그러지지 않게 네 번 갈게요. 넷. 제가 조금 더 수월해요. 자, 이대로 down dog이라는 자세 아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Youky 조유경입니다.
파이크 자세입니다.
오늘은요, 네발 자세에서 어깨 가슴근 주변 견갑 안정화를 시켜주는 운동, 그리고 복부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운동, 측면의 옆구리, 그리고 중둔근, 몸이 골반이 찌그러지는 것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측면 중둔근 운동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필라테싱 음악과 함께하는 동작이에요. 한번 가볼게요. Let's go! 자, 먼저 네발 자세로 갈 건데요. 어깨 아래 손목 위치하고 골반 아래 무릎 위치예요. 너무 좁으면 복부가 더 단단하게 말리게 되겠죠. 그리고 너무 멀어지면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주 잘 만든 테이블처럼 모서리 끝끝에 다리가 있을 수 있도록 위치해 주시고요. 자, 이때 턱이 들리지 않게끔 콧등이, 콧등이 바닥을 볼 수 있도록, 자, 복부가 찌그러져 있지 않도록 아랫배 살짝 들어 올려주는 느낌으로. 자, 그대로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먼저 왼쪽 다리부터 들어볼게요. 자, 이때 체중이 오른쪽 팔에 있지 않고 왼쪽 팔 쪽에 있어요. 자, 그대로 오른손 만세 들어 올렸다가, 자, 오른손 가볍게 터치 또는 들고 있으셔도 좋아요. 이때 허리가 말리지 않게끔 머리끝부터 궁둥이는 끝까지 일직선 유지. 후, 둘, 에이, 부드럽게 up. 자, 이때 중요한 거, 왼쪽 어깨 지금 찌그러지신 분들은 단단하게 끌어내리시고 가슴은 팔로부터 멀어져요. 에이, 다섯, 에이, 쿵, 여섯, 에이, 쿵. 호흡은 계속 유지합니다. 일곱, 일곱 번 갈 거예요. 그대로 손을 한 걸음 앞쪽에다 짚고, 자, 오른쪽 무릎 옆선에 놓아요. 이때 엉덩이가 여기 있지 않아요. 어깨를 오른 손목 위에, 이때 팔 찌그러지지 않게 약간 안아주는 느낌으로. 자, 어떻게? 손목으로부터 어깨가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자, 그대로 킥 찰 건데요. 왼무릎 다시 앞으로 in. 이때 등 구겨지기 없기. A, 뒤로 squeeze. 힙을 조이는 느낌으로. 허리 꺾으시면 안 돼요. A, 둘, in. A, 부드럽게. 후. 이때도 오른 어깨 무너지지, 없, 무너지기 없기. A, 후. 네 번 갈게요. 넷, A, 후. 자, 오른 엉덩이 힘 풀리지 않고 엉덩이 꽉 조여주세요. 끝났어요. 그대로 왼쪽 손은 여기 아니고 그 전에 있었던 자리 잘 기억해 주셔야겠죠? 반대쪽 똑같이 가요. 오른쪽 다리 들면서 왼손 만세. A, 하나, A, 킥.
둘. 자, 이때 엉덩이 말려 들어가지 않게. A kick, 셋, A kick. 음악이 굉장히 조금 느려요. 끈적끈적한 느낌이란 말이에요. 우당탕 차차차 말고 A 부드럽게 몸을 계속해서 쥐고 가는 느낌. 이어서 A 후. 일곱 번째 오른팔 강하게 누르기 없기 멀어져요. 그대로 왼손 먼 곳에 짚어요. 한, 한 걸음 먼 곳에. 그대로 왼쪽 허벅지 위쪽을 눕힌다 상상하며 똑같이 A in, A up. 자, 이때 찌그러지기 없기. A 몸이 일직선 유지. 셋, A 후. 똑같이 넷, A 후. 그대로 천천히 다시 오른손은 이곳이요. 여기 아니고 여기. A 투. 자, 오른 무릎은 오른손 손, 왼무릎도 가지고 와서 정렬 맞추고요. 자, 그대로 여기서 유지. 후, 등을 동그랗게 한번 말아요. 휴식할 겸 동그랗게. 천천히 제자리. 그대로 연결할 거예요. 다음 동작 하기 전에 쉬어갈 겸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운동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참여 좀 해주세요. 바로 네발 자세에서 발목 꺾어 무릎을 살짝 들면 복부에 힘이 들어가요. 이때 가슴 찌그러지기 없기. 가슴 바짝 밀어내는데 팔꿈치 너무 찢어지게 밀지 않기. 그럼 어깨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안아주고 내려주고 당겨주고. 둘, 셋. 똑같이 왼쪽 체중 살짝 실을 거예요. 그대로 오른손 먼 곳 두고. 자, 똑같이 일직선 만든다 상상해요. 사실 저도 여기 앞에 거울이 없거든요. 저도 대략적인 그림만 그리고 있어요. 어, 한 이쯤일까? 이 정도면 일직선일까? 라고 상상 정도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그런 감각들을 조금씩 찾아 나가시길 바라며. A, 여기서 왼손은 아까 그 전자리에 A 후, 둘 가지고 오고 왼손 걸어가요. 요거 하실 때 손목 아프신 분들은 단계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어, 나는 이 옆으로 도는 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내려놓고 아까 전에 했던 동작으로 다시. 음. 자, 이 어깨 때문에 손목이 아프다고 보시면 돼요. 어깨를 눌려있는 상태나 또는 팔을 너무 과도하게 펴려고 하시면 안 되고 살짝 힘 풀어주세요. 그리고 손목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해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놓고 하시고, 가능하다 하시면 짚고 무릎 들고. 네, 엉덩이 많이 들지 않아요. 내려앉지도 않고 머리, 어깨, 골반, 무릎 일직선 정도요. 에이, 투. 끝났죠? 그럼 다시 네발 자세 할게요. 버티세요. 할 수 있어요. 플랭크보다 조금 쉽죠? 이 자세보다는 이 자세가 조금 더 수월해요. 자, 이대로 down dog이라는 자세 아시죠? 파이크 자세입니다. 이때 허리를 과도하게 누르지 마시고 자, 살짝 몸을 띄우는 느낌, 엉덩이를 천장으로 보내요. 그대로 다시 어깨를 손목 위로 올려다 두고 뒷목을 길게 마시고 내쉬며 다시 둘, 후. 지그시 뒤꿈치 바닥으로, 엉덩이는 천장으로. 이렇게 일곱 번 반복해 볼 건데요. 에이, 투. 여러분 두 번 더 한번 해볼까요? 에이, 원, 투, 쓰리. 등 둥글게 말고요. 체중이 손목에 실려있지 않고 뒤꿈치에 실려있고 엉덩이를 천장으로 뾰족하게. 에이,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후, 둘, 에이, 스트레치, 투, 쓰리, 꿍. 이렇게 일곱 번 가보실 거예요. 끝나고 나면 내려놓고 에이, 등 둥글게 털썩 휴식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음악 한 곡이 끝나요. 근력 운동 굉장히 다양하게 전신을 쓸 수 있어요. 가슴 주변에 있는 근육들, 그리고 복부 근육들, 그리고 고관절 굴곡근의 근육, 측면에 있는 옆으로 돌아갔을 때 측면의 모든 근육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어깨 근육도 사용되겠죠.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한 곡 안에 모든 근력을 채울 수 있는 동작이에요. 말씀드렸다시피 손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단계별로, 나는 손목이 좀 아프다, 어깨에 문제가 먼저 있을 수 있어요. 어깨와 몸통의 정렬이 잘 돼 있어야지 이런 손목의 불편함들도 해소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단계별로 하는 동작들은 천천히 영상들을 되돌아보시면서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체 운동 위주로 한번 해보세요. 손목 팔 운동보다는 어깨나 가슴 주변 그리고 광배 운동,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밸런스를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음악에 맞춰서 해볼게요. Let's go!
I came across a delirious guy, he was feeling so high. I sat beside him and I asked him how he gets by with his life. He took a glance at my questioning eyes, he laughed out loud and I felt so shy. He said he doesn't have a job or a wife, no house to pay off and no kids to cry. Stranger signs come alive. I ran into a little playful kid, he was running around. I stopped a second and I shouted at him, don't you get tired jumping up and down? He said I play in a cool playground, hey you, is your office this Cool downtown. I shut myself up and I kept walking. I made a fool of myself, a ridiculous clown. Stranger signs come alive. Stranger signs, ooh, come alive. I shut myself up and I kept walking. I made a fool of myself, a ridiculous clown. I shut myself up and I kept walking. I made a fool of myself, a ridiculous clown. So what is it I've been seeing, I've been seeing, I've been seeing signs, I've been seeing signs of happiness everywhere I look, and yet I wonder where it is, I wonder where it is. So what is it I've been seeing, I've been seeing, I've been seeing signs, I've been seeing signs of happiness everywhere I look, and yet I wonder where it is, I wonder where it is, I wonder where it is. Stranger signs in front of my blinded eyes, come alive. Stranger signs, strange signs, in front of my blinded eyes, stranger signs, strange signs, stranger signs come alive. Stranger signs come alive. Stranger signs, strange signs, stranger signs come alive.
필라테싱 음악과 함께하는 동작이에요. 한번 가볼게요. 됐다. 음...
Sat him and I asked him how he gets by with his life. He took a glance at my question.